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대구광역시 북구 칠성동입니다. 요즘 칠성동 집값 어떤지 아시나요? 네? 반토막 났다고요? 이유를 모르지만 요즘 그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칠성 더오페라 분양가가 조정이 되었다는 말이 와전이 되어서 더더 떨어진다, 반값 간다 이런 말들로 변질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솔직히 지금 대구 북구가 하락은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 매매 지수를 찾아보시면 화면에 보이시듯 바닥으로 내리꽂고 있는 그래프가 나올 거고요. 전세 지수도 보시면 날아가고 있는 모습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 북구는 왜 떨어질까요? 서울, 경기는 펄펄 끓고 있다는데 왜 여기는 바닥도 뚫고 가는 걸까요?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떨어질까요? 죄송하지만 이건 북구 전체 데이터고요. 칠성동은 좀 다르게 움직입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위험한 상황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집값 오를 신호들이 나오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착순 진행하는 힐스테이트 칠성 더오페라 얼마나 빨리 소진이 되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지 꼭 체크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혹시 여기 관심 있는 분이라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여기 집값 어떻게 될지, 산다면 언제 팔아야 하는 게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전매되니까 분양권 팔아서 차익 노리는 분이라면 연락 주십시오. 아셨죠? 저희는 대구 북구, 특히 인기 동네인 칠성동은 집값이 여기서 떨어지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도 매수하신다면 입지부터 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가격 흐름 때문인데요. 이천십이 년 입주한 대구역 서희스타 힐스 전용 팔십사 실거래 가격을 보시면 오월부터 거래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가격도 슬금슬금 오르고 있습니다. 유월 육일에는 삼억 육천칠백만 거래도 나오고 삼 일에는 백십일 동 일 층 물건이 삼억 삼천만에 거래가 되기도 했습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평균이 삼억 칠천대로 넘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에서 보신 케이비 매매지수 흐름과는 다르죠? 사실 호가를 보시면 움직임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최근에 호가가 십 층 물건이 삼억 육천만 원, 일 층 물건이 삼억 오천만 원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확실히 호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분위기를 정확하게 말해준다고 보는데요. 전세거래도 보시면 매매거래 흐름과 비슷합니다. 즉 오르고라는 말인데요. 팍팍 시원하게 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평균이 스멀스멀 오르고 있는데요. 전세 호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매물이 이억 오천만 원부터 이억 팔천만 원까지 나와 있는데요. 호가도 거래 가격과 비슷한 비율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크게 크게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걱정이 되는 건 집값이 갑자기 오르는 흐름이 나오는 건데요. 저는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단지의 흐름 때문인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겁니다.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구독 감사합니다. 이번에 살펴볼 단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준공된 대구 북구 일 위 단지 대구역 자이더스타입니다. 여기 전용 칠십칠 제곱미터 거래된 가격을 보시면 오억 초반대 거래가 많은데요. 유월 구일에 오억 삼천삼백만, 유월 오일에는 오억 이천육백만 정도 거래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가격이 눈에 띄게 확확 오르는 건 아닌데요. 슬그머니 오르고 있습니다. 매도 호가도 조금씩 오르고 있고요. 전세 거래를 보면 이억 칠천오백만 원, 이억 팔천만 원 거래가 나왔는데요. 나와 있는 매물은 달랑 한 개, 가격도 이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거래가 되면 호가는 더더 오를 것 같네요. 이 점도 참고하시고 앞에서 제가 이 단지 흐름을 보고 북구 칠성동 집값이 더 오를 수 있겠다고 본 이유가 뭐냐면 자이더스타가 신축이라 비싼데 이 가격에 거래가 나오고 심지어 오른 모습이 나오는 거라면 결국 이 온기가 퍼지고 또 어디론가 몰려서 가격은 오르겠다라고 보는 건데요. 실제로 지금 전세가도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매매 수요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다른 지역 집값도 오르고 있고 대통령 바뀌었다고 경제 살린다고 돈을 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그럼 요즘 주식은 왜 오르는 건가요? 도대체 비트코인은 왜 안 떨어지고 바닥 다지면서 오르는 건가요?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특히 대구 부동산을 투자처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대구도 대규모 공급이 이제 끝자락이다 보니까 신축에 더더 몰릴 거라고 보는 겁니다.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데 시장이 논리적이라면 자이더스타 사면 안 되죠. 대구역 서희스타 힐스가 삼억대인데 이게 가성비 좋으니까 이거 사야죠. 이억 차이가 나는데 왜 그걸 삽니까? 근데 사람들은 자이더스타 더 사려고 할 거고요. 저희가 본격적으로 오를 거라고 보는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는 더 많이 오를 겁니다. 아니, 정확히는 먼저 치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힐스테이트 칠성 더오페라 잡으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한테 대구 집값 어떻게 될지 들어보시고 결정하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시고 혹시 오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강요하지 않을 테니 꼭 전세 사십시오. 단지 이쁘다고 잘 지어놨다고 홀려서 매수하고 나중에 타이밍 못 맞춰서 돈 잃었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대구 북구 칠성동 아파트 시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